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은 제주어로 누룩낭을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 누룩낭은 표준어로 느릅나무입니다. 목우산장에는 느릅나무와 또 다른 많은 약나무들을 분재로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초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목우산장에서 키우는 분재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인 느릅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느릅나무는 키가 크고 굵게 자랍니다. 목질이 우수하여 가구재, 조각재, 건축재 또는 표고버섯 재배용으로도 사용합니다. 그리고 약나무입니다. 생약명은 목질부 껍질을 유피라고 하고 뿌리 껍질을 유근피라 하여 귀중한 약재로 사용합니다. 느릅나무는 맛이 달며 독이 없고 성질은 평한 약초입니다. 느릅나무에는 사포닌, 카테킨, 플라보노이드, 피토스테롤, 타닌, 식이섬유 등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느릅나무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느릅나무는 항암, 항균, 항산화, 항알레르기의 효능이 있습니다. 대장암, 자궁암을 억제하며 위궤양, 위염, 축농증, 불면증, 부스럼, 종기, 기관지 건강, 알레르기, 피부질환, 정력 증강 등에 좋습니다. 뿌리는 휴면기인 11월부터 3월 중순 이전에 채취하여 껍질을 벗겨서 말린 것을 유근피라 하고 귀한 약재로 사용합니다. 뿌리를 채취할 때는 나무 사방으로 흙을 파서 총 뿌리에서 30% 이내만 채취하고 나머지는 흙을 묻어 원상복구합니다. 이러면 나무는 다시 뿌리를 재생합니다. 하루에 사용량은 20에서 25g을 물 2리터 기준을 하여 1시간 정도 달여서 복용합니다. 물을 많이 넣고 달여서 차로 마시면 더 좋습니다. 줄기의 껍질은 유피라 하며 여름과 가을에 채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줄기 상하로 길게 하고 옆으로 폭은 적게 하여 상하로 연결된 표피의 30%만 채취하면 나무에 남아있는 껍질은 다시 회복을 합니다. 가급적이면 간단하게 줄기 껍질을 권장합니다. 효능과 사용법도 유사합니다. 느릅나무의 열매는 가을에 채취하여 약수를 담습니다. 그리고 느릅나무는 새봄에 나오는 새순을 식용합니다. 국, 무침, 튀김 등에 활용합니다. 이른 봄부터 잎이 피는 사이에 채취하는 것은 끈적한 유액이 흘러나와서 채취 시기는 꼭 지켜야 합니다. 우리들이 소중한 자원도 지키면서 건강도 지키면 더욱 좋겠습니다. 느릅나무는 목재와 약으로 우리들에게 많은 혜택을 줍니다. 깊은 산에 귀한 약초가 다 명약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한 나무나 풀들이 알고 보면 명약 못지않는 효능들이 많습니다. 알고 쓰면 명약입니다. 오늘 주제인 느릅나무 여러분들도 많이 활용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초도 유튜브 제주 목우산장의 돌하르방이 힘을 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